Type 055 구축함, 중국 명칭으로 Renhai급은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진보된 구축함 중 하나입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이 야심차게 건조한 이 전투함은 첨단 기술, 파괴력, 스텔스 설계를 결합한 전형적인 현대 해군 전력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구축함의 외형, 성능, 내부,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Type 055 구축함은 길이 약 180m, 만재 배수량은 13,000톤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 함정을 보면 가장 먼저 느끼는 인상은 그 위압감과 미래지향적인 스텔스 디자인입니다. 함체는 매끄럽고 각진 형태로 구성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 RCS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해치, 센서 등 대부분의 요소들이 함체에 매립되어 있어 외부 노출이 거의 없습니다. 이 모든 디자인 요소들이 레이더에 잘 탐지되지 않도록 해주며 현대 해상 전투에서 생존성을 극대화시켜줍니다. 함정 전방에는 130mm 함포가 탑재되어 있으며 이는 대함, 대공, 대지 공격 모두 대응이 가능합니다. 함포 뒤로는 눈에 띄는 별표 별표 수직 발사 시스템, VLS, 별표 별표 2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함정은 총 112셀의 VLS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종류의 미사일을 장착하고 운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HQ-9B 대공 미사일, YJ-18 초음속 대함 미사일, CJ-10 순항 미사일, 그리고 U-8 대잠 미사일까지 다목적 전투 능력을 자랑합니다. 상부 구조물에는 통합 마스트가 자리 잡고 있으며 여기에 첨단 전자전 장비 및 타입 346BS 위상배열 레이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미국의 이지스 시스템과 유사하며 수백 개의 항공기와 미사일, 함선을 동시에 추적 및 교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후방에는 헬기 착륙 패드와 격납고가 마련되어 있어 Z-20과 같은 해상 작전용 헬기 이착륙이 가능하며 특히 대잠수함 작전에 유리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는 타입 055는 단순히 외형만 멋진 게 아니라 실제 임무 수행 능력도 매우 뛰어납니다. 코이, 가스터빈 복합 추진 시스템을 기반으로 최고 30노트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항모 전단과 함께 기동하거나 단독 작전 수행 시에도 충분한 속도와 민첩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선체에는 선체 고정 소나와 예인형 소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수중 탐지 능력도 상당히 향상되어 있습니다.
이 구축함은 다목적 전투 플랫폼으로 항공모함 호위, 단독 타격 임무, 대잠 작전, 지상 목표 정밀 타격 등 다양한 전장에서 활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112셀의 벌스는 다양한 탄두를 동시 운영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중국 해군의 전략적 유연성을 대폭 강화시켜줍니다. 내부 공간 또한 현대적이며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별표 별표 전투정보실, CIC, 별표 별표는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자동화된 전투 시스템이 결합된 통제실로 함정의 모든 센서, 무기 시스템, 레이더 데이터를 종합하여 실시간 전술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합니다. 이로 인해 승조원의 부담은 줄고 전투 효율성은 높아집니다. 타입 055는 고도 자동화를 통해 약 300명 정도의 승조원으로도 운용이 가능합니다. 장기 항해를 고려하여 쾌적한 생활 공간, 침실, 식당, 체력 단련실, 의무실 등이 완비되어 있으며 승조원의 피로를 최소화하고 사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이 구축함의 한 척당 예상 단가는 약 8억 5천만 12억 달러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처음 들으면 비싸 보일 수 있지만 미국의 줌왈트급 구축함과 비교하면 훨씬 저렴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성능 면에서는 동급 이상이며 양산도 진행 중이라는 점에서 전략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현재까지 중국은 8척 이상의 타입 05를 진수 및 배치한 것으로 파악되며 최종적으로 10척 이상이 실전 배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함정은 이미 랴오닝함, 산둥함과 같은 중국 항공모함과 함께 전단 구성의 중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타입 05는 단순히 하나의 강력한 전투함을 넘어서 중국 해군의 Blue Water Navy 전략, 즉 원해 작전 능력 강화를 위한 핵심 플랫폼입니다. 이 함정의 배치는 중국이 동중국해, 남중국해, 인도양을 포함한 광범위한 해역에서 해군력을 투사하려는 전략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또한 이 구축함은 중국의 A2AD, 접근 거부, 지역 거부 전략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는 미국 해군과 동맹국들이 중국의 해역에 자유롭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전략이며 타입 05는 그 중심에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타입 05 구축함은 중국 해군이 해양 강국으로 나아가기 위한 대표적인 전력이며 그 성능과 설계, 운용 능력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미 해군 구축함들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으며 오히려 비용 효율성과 기술 통합 측면에서 앞서 있는 부분도 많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들려주세요. 과연 Type 055는 세계 최강 구축함일까요? 아니면 아직 경쟁자들과의 차이를 줄여가는 중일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전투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